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기의 3대 신문, 독립신문, 그리고 이제 황제신문, 3대 신문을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기의 3대 신문을 볼게요. 5기의 3대 신문은 특징이 뭐냐면, 5기는 일본이 독주하던 시기예요. 일본에게 뭔가 일본에 저항을 할 수 있는 뭔가 끈덕지가 있는 애 있죠. 체력이 있는 애들이 5기 가면 버티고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 3대 신문 중 하나가 대한매일신보예요. 우리 아까 봤던 개항기 신문들 중에 가장 인기가 많고 구독자가 많았던 신문이 대한매일신보예요. 아니, 이 신문은 5기에 어떻게 등장을 했고 5기에 어떻게 그렇게 인기를 끌 수 있었나? 이유가 뭐냐면 베델이라는 영국인 사장 때문이에요. 영국인 사장. 이 베델이 원래는 있지 않습니까? 영국 기자로서 러일 전쟁을 취재하기 위해서, 5기의 러일 전쟁을 취재하기 위해서 국내로 들어왔던 인물이에요. 근데 러일 전쟁을 취재하는 과정에서 조선에 대해 알게 되고 있죠. 조선의 애착을 갖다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베델이 조선을 위해서, 대한제국을 위해서 내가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있지 않습니까? 조선인 양기탁이라는 인물이랑 힘을 합해가지고 신문을 하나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선인들의 알고 싶은 소식들이 있죠. 조선인의 생각들을 갖다 전하는 신문을 만든 거야. 그게 대한매일신보예요. 이 신문이 중요해진 이유가 뭐냐면 미영일이 친구예요. 친구. 그리고 지금 우리가 미영일이라 부르지만 1차, 2차 세계대전 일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10년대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거든요. 1차 세계대전에서 영국이 전쟁터가 되면서 미국과 영국의 힘의 그 입지가 바뀌게 돼요. 이 이전까지만 해도 영국이 큰형님이에요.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일본 이랬어요. 그러니까. 근데 1, 2차 세계대전에서 영국이 전쟁터가 돼버리면서 미국, 영국, 일본으로 이렇게 그 지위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때만 해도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제국 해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던 국가였어요. 영국인 형님 베델이 그 조선에서 대한제국에서 신문을 만들었어요. 일본 애들 함부로 갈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갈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당시 있지 않습니까? 일본이 그러니까 함부로 손댈 수 없던 신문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당시 가장 우리 민족의 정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 일제 침략성을 폭로하고 의병의 호의적인 있죠. 다른 신문에서는 감히 얘기할 수 없었던 얘기들을 갖다 담았던 신문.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고 인기가 좋았던 신문. 그게 바로 대한매일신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한글, 영문, 국한문판까지 만들어졌던 게 대한매일신문이에요. 주인공은 역시 베델과 양기탁. 그리고 이게 이제 양기탁이라는 인물이 신민회에 들어가게 되면서 신민회 기관지라도 활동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신문이 워낙 많은 사람들이 보다 보니까 고종이 있죠. 을사오조약의 불법성을 폭로하기 위해서 어떤 신문을 이용하냐면 역시 대한매일신보를 이용했다. 이거 우리 을사오조약에 대한 반발에서 이미 공부를 했어요. 대한매일신보.
그리고 이제 5기 때 일어난 가장 대표적인 민족운동인 국채보상운동 있지 않습니까? 국채보상운동을 뭐 우리 대한자강의 이런 단체들도 지원을 했지만 국채보상운동은 기본적으로 신문사들이 주도로 했어요. 신문사들이 주도로 했어요. 그 여러 신문사들, 황성신문, 제국신문 이런 신문도 끼어 있는데 결국 주인공은 가장 잘 나가던 대한매일신보가 이 국채보상운동을 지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한일합방을 하고 나면 일본이 있죠. 우리 민족이 만든 신문들 전부 다 폐간시켜버려요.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근데 딱 하나 예외로 살려두거든요. 예외로 살려두는 게 뭐냐면 이 대한매일신보예요. 왜? 구독자가 워낙 많아가지고 있죠. 지네 기관지로, 지네 홍보용으로 쓰려고 있죠. 대한매일신보를 갖다 살려두고 지네 기관지화 시키는 모습을 갖다 보여줍니다. 그게 이제 대한매일신보라는 당시 가장 잘 나갔던 신문입니다. 우리 개항기 때 보면 이제 되게 고마운 외국인들 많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 이제 베델, 그리고 이제 헐버트도 고종이랑 나중에 친해져 가지고 이제 뭐죠 그러니까 거중조정 지키라고 미국에도 찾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 민족 들어갔다 위에서 이제 활동해 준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외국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제 두 개의 신문이 더 나와. 오기에 일본에 저항할 수 있었던 두 개의 신문. 그 두 개의 신문이 둘 다 종교신문이에요. 만세보, 경향신문. 일본이 종교에는 좀 되게 온화한 좀 그 뭐랄까 유화적인 태도로 갖다 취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우리 3.1운동 때 있지 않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되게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일제강점기도 일본이 종교인들에게는 함부로 탄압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보안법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집회 결사의 자유 단속했거든요. 근데 종교 집회는 단속을 갖다 잘 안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이상하게 종교에 대해서는 좀 관대한 모습들을 갖다 보여줘요. 일제강점기조차도. 가지고 종교신문들이 이제 이 시기 때 등장을 갖다 하게 되는 거예요. 만세보, 손병희, 그 동학, 천도교 3대 교주예요. 3대 교주. 가지고 이제 손병희 등이 중심이 돼서 천도교 계열의 신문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근데 만들어졌는데 금방 폐간돼요. 그러니까 원각사라는 최초의 근대적 극장 있지 않습니까? 그 극장을 만들었던 친일파 이인직이라는 인물이 인수를 갖다 해버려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천도교 계열의 신문으로서 금방 없어졌지만 어쨌든 이제 5기 때 등장했던 만세보라는 신문이 있어요. 그 다음에 경향신문은 천주교 계열 신문이에요. 프랑스 신부가 만든 천주교 계열 신문이에요. 그래, 이것도 외국인이 만들다 보니까 일본이 이제 함부로 탄압을 갖다 못했던 거예요. 요 3대 신문, 요게 이제 5기의 3대 신문, 일본의 저항력을 갖다 갖춘 3대 신문이 5기에 등장을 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이제 그 두 개, 두 개, 그리고 세 개, 세 개에서 총 8개 이제 신문들입니다. 이 신문들을 또 구별할지 알아야 돼요.